이제 본격적으로 복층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아주 튼튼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 짠! 거실과 주방이 똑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 이런 복층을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봤는데요. 여기는 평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안녕하세요, 집다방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행정구역상 여월동으로 되어 있는 현장을 촬영하러 나와 있습니다. 일전에 제가 언젠가 한번 포룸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 현재 포룸은 한 세대에 아직 잔여가 남아 있다고 하고요. 어, 저는 오늘 대형 평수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현 건물은 십 층 건물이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십 층, 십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저 복층을 쓰실 수 있어요. 방이 자그마치 여섯 개, 거실 두 개, 주방 두 개, 화장실이 네 개, 베란다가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어, 아주 큰 대형 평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층고가 안 나오는 그런 불법 복층 현장이 아닙니다. 아주 큰 대형 복층 현장이고요. 현재 주차장의 모습은 입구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 현장 여월동은 아시겠지만 학군으로 굉장히 유명한 동네 중에 하나죠. 학군만 자그마치 아홉 개 정도가 분포가 되어 있고, 어, 홈플러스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고 서해선 원종역이 개통을 했죠. 이 서해선 원종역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현장 촬영을 하러 나온 이유가, 어, 대형 평수 현장도 많이 찾으시지만 요즘에 합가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 복층 쓸모없는 것도 너무 많고요. 오늘 현장은 건축주가 직접 분양을 하고 있고 또한 저희 집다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어, 구독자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코너 땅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막히지 않는, 어, 조망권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안쪽 들어가시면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살고 있는, 내가 살 수 있는 내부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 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아주 큰 대형 복층 현장입니다.
어, 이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실 모습을 먼저 보고 계시는데요. 거실이 사이즈가 대략 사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아주 큰 대형 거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좌측이나 우측에 어느 쪽에 소파를 두어도 좋고 시청각 거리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위에 엘이디 조명과 라인 조명, 실링팬까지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이 집의 메리트가 아주 좋은 장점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이 조망권이 너무나도 우수합니다. 어, 반영구적인 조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집 밑에 보면 경인고속도로가 위치가 되어 있는데, 경인고속도로는 이제 지하화가 된다고 하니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현재 이제 이 위에가 공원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 거실만큼이나 큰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그 옆에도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붙박이장 시공을 하게 되면 넉넉한 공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전체적으로 요 헤링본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 주방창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주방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상부장이나 하부장이 엄청 넉넉하기 때문에 이 식기용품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충분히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싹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전실 현관 모습을 볼 텐데 위에도 똑같은 현관이 있습니다. 이건 제 위에 가서 설명을 다시 해드릴 텐데 현관도 아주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어요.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으로는 메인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집 크기가 크기다 보니 이 메인 화장실도 아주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골드포인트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엘이디 터치식 조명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 모습을 볼게요. 오늘 방 보시게 되면 다 아홉 자 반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란다고요. 이 베란다도 갤러리 창과 함께 이렇게 폭이나 길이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무슨 가구나 가전제품을 두시더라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밑에는 방이 세 개 있고 위에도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똑같은 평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열한 자에서 아홉 자 정도 되는 넉넉한 크기의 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안방이 또 하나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넉넉한 침대가 들어가게끔 열한 자, 열한 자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안방에 아주 좋은 공간이 또 숨어 있습니다. 바베큐 하실 만한 공간이 주어져 있는데 여기에 수도도 나와 있고 배수시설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아이들 조그만 풀장 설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조망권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브랜드 아파트보다 저는 더 좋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자, 다시 나가서 이 안쪽에 있는 화장실이 하나 더 위치가 되어 있어서 이 화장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메인 화장실 크기가 크면 이 부부 욕실은 작은데 여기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복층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아주 튼튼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 짠! 거실과 주방이 똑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 이런 복층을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봤는데요. 여기는 평수가 어마무시합니다. 밑에만큼이나 큰 거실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 위아래 저는 나중에 어 이게 세대 분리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막고서는 위에 월세를 주셔도 될 만큼 엄청난 크기를 보유하고 있어요. 어, 왜 월세를 줘도 되냐면 이쪽에 중문이 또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현재 문은 어, 설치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설치를 해 놓지 않은 상태인데 요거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문을 추가로 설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추후에 월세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문 하나 설치하시고 어, 가족분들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어, 저는 이렇게 위아래로 이동하면서 쓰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밑에랑 위에랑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제가 굳이 이 방 사이즈나 이런 걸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전체적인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대형 가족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집에 대한 로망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복층이라고 해도 층고가 잘 나오지 않거나 쓰임새가 없는 곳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반해서 오늘 현장은 보통 요 정도 사이즈의 단층으로 보게 되더라도 요즘에 집값이 많이 낮아졌다라고 하더라도 사억 중반 정도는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위아래를 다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메리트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분양가 노출을 하고 싶은데 어 이제 추후 입주자분들의 대출 영향으로 인해서 이 분양가 노출을 하지 못하는 점은 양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이렇게 보셔도 어 코너 땅에 위치한 집이라 평생 막힐 일도 없고요. 또 하나는 위아래 아주 크게 크게 널찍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밑에서 다 돌리는 게 아니라 위아래 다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 경인고속도로 지하 착공도 마찬가지고 현재 여기는 어, 주소지 행정구역상으로는 여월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월동은 재래시장, 마트, 학군으로 가장 우수한 동네고요. 현재는 서해선 원종역이 개통을 했기 때문에 이 어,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도 너무나도 편리한 곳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꼭 한번 나오셔가지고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 문의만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저희는 다양한 물건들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것들, 조금 더 작은 것들도 다 포함해서 취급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집다방에서는 급매, 경매 물건들을 많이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쪽에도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